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옛날에 저게 드라마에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있죠? 어, 콩나물 옆에 밭에 대추나무가 하나 있는데 엄청 많이 열렸어요. 제가 몰래 하나 따먹어 봤지요. 어, 맛이 있어요. 예. 아, 가을이죠. 어, 요번에는 추석이 일어가지고 이렇게 대추 뭐 이런 거는 잘 못 먹었죠. 예, 오늘도 이쁜 아이 보면서 얘기 나눕시다. 아유, 오종종하기는 너무 이쁘죠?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아이들이 수영이 너무 이쁘게 잘 자랐어요. 여기에서 분홍분홍 어, 색깔 변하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예, 아이들이 다 이렇게 이뻐요. 어, 밥 많은 아이들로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아유, 뭐 피치스 앤 크림이 워낙, 예, 뭐 군생들 가격대도 높고 또 워낙 이쁘니까요. 예, 계속 사랑을 받고 있는 피치스 앤 크림 구천 원입니다. 네, 아우, 분홍분홍 되고 있습니다. 예, 군생입니다. 너는 누구니? 성령 군생입니다. 예, 어, 전체적으로 색깔이 분홍분홍은 몇 아이가 없었어요. 군생이 몇 아이가 없어가지고 했는데 지금 한창 물이 들고 있어서 너무 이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뭐 별로 없어도 있는 아이 데리고 와서 소개시켜 드리는 게 마땅하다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성령 군생 만 삼천 원입니다. 네, 아르케인입니다. 아르케인도 이제 물이 빨갛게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어, 밖으로 좀 나가서 좀 단단하게 또 해야 되겠네요. 밖에서 계속 또 있다가 잠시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얘들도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아르케인 이제 이뻐지기 시작하죠. 얼굴이 참 많습니다. 예, 만 사천 원입니다. 네, 해밀입니다. 해밀이 색깔이 막 들다가 어, 정말 오래 묵둥인데요. 예. 어, 색깔 물들면 어, 예, 약간 오렌지빛 나는 어, 분홍색, 그걸 무슨 색깔이라 하죠? 인디안 핑크 같은 그런 색깔로 물이 듭니다. 예, 분갈이해서 다시 심으면 목대도 있고요. 굉장히 멋집니다. 어, 머리 많은 아이 이두가 기본인데 머리 좀 더 있는 아이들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짱짱합니다. 좋습니다. 네, 스페시스입니다. 여름 내내 어, 밖에서 노숙하면서 얼굴이 정말 이뻐졌습니다. 어, 미인 종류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어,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그래서 목대도 봅시다.
예, 목대도 좋습니다. 그죠? 예, 해서 한번 오늘은 군생 쪽으로 쭉 나가봐 봐야 될까요? <laughs> 네, 펌킨입니다. 아, 분홍분홍 되는데요. 몸집을 얼마나 키워가지고 아이들이, 예, 아이들이 그냥 난리도 아닙니다. 이 큰 분입니다. 큰 분에 아이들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얘도 완전 분홍분홍 되는 멋진 아이입니다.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엑스플랜트나 심폴 이런 데 검색하시면 아이들이 물든 아이들도 보실 수 있을 거고, 뭐 인터넷에 검색해서 한번 보세요. 어, 멋진 아이입니다. 펌킨 만원입니다. 네, 보라보라 헤라 있습니다. 어, 목대도 좋고요. 예. 어, 색깔도 안 빠지고 잘, 잘 있습니다. 어제 세수 한번 살짝 해줬는데, 아유, 그, 물을 빨아들이겠죠. 예, 이제 딱 빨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물을 잘 못 빨면 아이가 뿌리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한 번 정도, 한 두 번 정도 해서 안 되면 뿌리를 뽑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확인하시고 다시 이, 이 가을에 이제 분갈이하기 좋으니까 그런 애들 우선적으로 먼저 보시고 분갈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헤라 만 삼천 원입니다. 네, 작은 분에 있지만 아이가 또롱또롱해졌습니다. 아이스크림입니다. 이제 색깔 물들만 남았겠죠? 분홍분홍 물들은 왜 아이스크림인지 키워보시면, 아, 이 아이가 아이스크림으로 이름이 지어, 어, 왜 지어지는지 알겠다 싶으실 겁니다. <laughs> 예, 아이스크림 오천 원입니다. 네, 뮬란이 여기 두 개 있는데 짱짱해요. 여름 내내 바깥에서 해서 어머, 난리가 났네. 예, 짱짱하게 됐습니다. 이제, 이제 그 뭐죠? 물만 들면 됩니다. 예, 어, 다 보셨습니다. 지금은 코너에 꽃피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신우덤, 어, 아이들, 애기들이 많아요. 예, 이 반밖에 없었는데 이 가격이었는데 요거 지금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예, 코너들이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신우덤 오천 원입니다. 네, 레드벨벳입니다. 어, 물이 이렇게 들기 시작하네요. 요 아이들은 계속 이제 물이 들려고, 그러니까 여기 와서 좀 있었는데 짱짱 잎장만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레드벨벳 팔천 원입니다. 이제 안에 젤리가 되겠죠. 젤리가 되려고 폼 잡고 있습니다. 오, 그러네요. 요렇게 초록 색깔에서 요렇게 흰색으로 갔다가, 예, 쫑쫑 이제 물이 들겠지요. 어우, 레드벨벳 팔천 원입니다.
네, 파랑새가 파랑파랑해서 분홍분홍으로 되고 있습니다. 어, 예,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이 목대도 있고요. 뭐, 뭐, 상당합니다. 예, 가격이 참 저렴할 겁니다. 다른 곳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파랑새 팔천 원입니다. 네, 어, 좀 다듬으면 더 깨끗하고 이쁘게 보일 것 같은데 색깔이 물이 이제 들고, 어, 푸짐합니다. 누구냐? 파스텔 철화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아이들이 어, 멋집니다. 멋집니다. 다다다다 붙어 있습니다. 단품입니다. 단품. 예, 라피네라는 아이입니다. 어우, 끝내줍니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만 원입니다. 단품입니다. 아, 라피네가 요렇게 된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예, 그 옆에 제가 분갈이 하다가 딱 떨어졌는데 요도 뿌리 내렸습니다. 라피네인데 너무 이쁘죠? <laughs> 색깔이 요렇게 이쁘게 됩니다. 예, 핑크 드래곤입니다. 뭐 쫀쫀하게 잘 뭉쳐서 크고 있습니다. 건강한 요런 아이들 보고 있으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예, 핑크 드래곤 만 원입니다. 어, 예, 다 삼두가 기본입니다. 색깔이 정말 이쁩니다. 환상적입니다. 분홍분홍 진한 분홍입니다. 네, 애플 미인입니다. 애플하고 미인 되고 있습니다. 얘는 정말 색깔이 이쁜데 어찌 물이 빨리 안 드네요. 이런 아이들이, 어, 오래 묵고 건강합니다. 예, 그래서 애플 짱짱합니다. 사천 원입니다. 네, 축전도 몇 아이 없는데요. 예, 꽃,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예, 오천 원입니다. 위에 라인을 그 한 줄씩 딱딱 그리는데 지금 물을 줬더니 물을 머금고 탱탱해졌습니다. 쭈글쭈글해집니다. 얼굴이 할머니 얼굴처럼. 그때 물 주시면 됩니다. 축전 오천 원입니다. 개마옥입니다. 개마옥은 물이 고프면 요 머리 숱이 빠집니다. 네, 머리 숱이 <laughs> 빠지면 물을 주시면 됩니다. 예, 그럼 통통해집니다. 개마옥 오천 원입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택배가, 어, 추석을 지, 지나고, 어, 다 출발해 가지고 잘 도착했다고, 예, 선물도 감사하다고 연락 주신 모든 분들 감사 감사합니다. 주문 주시고 또 댓글 남겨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어, 예, 어, 뭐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잘 살아보겠습니다.
어, 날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일들이 뭐, 어, 지금 또 급박한 일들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고 또 기쁜 일들도 있으시고 하시는데 우리 모두 같이 응원하면서, 어, 예, 서로 남을 좀 더 배려하면서 살아가도록 합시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